자, 오늘은 또 그 말이지. 오늘의 그 깨달음이란 무엇이냐. 오늘의 소제목은 에, 깨달음이라 하는 건 참나 자체를 뭐야? 내 아버지로 만난 거야. 내 아버지. 에? 참나 자체를 아버지로 만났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그 내가 그 우주의 전, 그 이 모든 것을 만들고 움직이고 끌고 가는 그 아버지의 그 무한한 능력의 존재가 있단 말이야. 그 아버지, 사랑 자체인 그 아버지와의 교통, 그 사랑의 주고받음, 사랑의 교통이라는 걸 내가 누리고 살지를 못해. 그거는 뭐냐? 참나를 아버지로 만난 게 아니란 말이야. 왜? 내 노력, 내 수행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, 예. 내가 내 힘으로 왔다라고 하는 거지. 내 노력으로 왔다라고 하는 망상에 걸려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존재, 아버지의 은혜 자체를 뭐야? 인정을 안 해요. 음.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? 참나를 아버지로 만나서 참나와의 그 사랑의 교통, 아버지와의 사랑의 교통을 누리는 그 선배, 그 스승을 만난 일이 없기 때문인 거야.